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토호쿠 복지대학교의 종합복지학부의 사회복지학과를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많은 학원들을 다 방문해봤지만은 일단 어, 일단 원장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그 태도 자체가 일단은 너무 어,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수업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어려운 거라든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되게 옆으로 옆에 잘 다가와서 하나하나 잘 알려주시고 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수업에 대해서 되게 체계적이고 어, 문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되게 깊게 파고들어요.
네.
근데 그게 또 이제 수업의 진도가 늦는 것도 아니고 되게 빠르지도 않고 되게 적당하게 해가지고 어, 많이 일본어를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쉽게 접할 수 있고 금방금방 이제 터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저는 만족했었어요.
음, 음, 했나요?
수업에 대해서.
아, 어, 네.
어, 일단은 제가 처음에 갖게 된 이미지는 되게 막 서먹서먹해서 되게 공부도 힘들 것 같다라는 이미지였는데 그게 아니라 되게 다들 화목해서 다 같이 이제 뭔가를 수업을 같이 진행하면서도 다 같이 즐거, 즐겁고, 음, 그냥 되게 편안했어요.
어,
어렵다 막 그런 것도 없었고 공기도 되게 그냥 가벼운 느낌이었고 오히려 그런 거를 만약에 서먹서먹한 분위기면 오히려 선생님들께서 오히려 그거를 잘 풀어주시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학원 다녔을 때 이제 수업을 듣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었어요.
네. 음,
오히려 더 학원에 일찍 가서 애들이랑 좀 더 얘기를 나누고 정보도 좀 공유하고 수업을 듣고 싶다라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음, 네.
이게
네.
커리큘럼을 처음에 그냥 글로만 이렇게 듣고 이제 이야기 해주는 것만을 들었을 때는 약간 좀 제 자신한테 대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진짜 이런 식으로 되는지 아닌지 그런 게 저는 모르니까 처음에는. 근데 실제로 진짜 말한 그대로를 이제 그, 그, 그렇게 나가기 때문에 되게 걱정은 크게 많이 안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진짜 이 달까지만 이거 하고 그 다음 달에는 또 이걸 시작합니다라는 게 진짜 체계적으로 딱딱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커리큘럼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했던 것 같아요.
네.
저 같은 경우는 되게 짧은 시간인데도 제가 원하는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고 자격증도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다 붙었기 때문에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
음, 네. 네.
일단 일본어 너무 못한다고 되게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좌절한다라거나 그런 거는 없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저도 처음에 맨날 힘들고 그랬었는데 남들보다 좀 성적이 떨어져가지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자기 말고도 이제 학원 주위에서 원장 선생님이라든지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 분들께서도 옆에서 되게 잘 감싸 안아주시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잘 해결해 나가주기 때문에 이 멘탈 면으로서는 되게 어, 힘들었던 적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많이 케어를 해주셨었기 때문에 그 이외에 이제 그냥 선생님 말만 잘 듣고 하면은 그 자기 학생들이 원하는 성적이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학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충분히 믿고 선생님을 믿고 그냥 따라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.